장모와 나는 열차가 올 시간에 맞추어 여관으로 들어섰다. 한 무리의 사람들이 개찰구를 빠져나온다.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중년 여인이 나오고 있었다. 바로 아내의 큰어머니, 임선의 콜론 55세가 나오고 있었다. 장모는 날씬하면서도 키가 크지만 큰어머니는 장모보다는 약간 몸집이 크고 키는 거의 비슷하였다. 50대 중반의 여성답게 풍채가 좋아 보인다. 오히려 몸집이 좋아서 더 우아한 모습이 돋보인다. 나는 그녀를 쳐다보며 반가운 듯 손을 흔들었다. 장모도 그녀를 보며 부르며 손짓을 한다. 형님, 여기에요. 아, 나왔는가. 어이구, 우리 윤서방도 나왔구만. 큰어머니 어서 오세요. 그래. 고맙네, 자네가 다 나와주고. 더운데 오지 말라니까. 그래도 마중 나와야죠. 나는 가방을 받아들고 밖으로 나왔다. 날씨가 무척 덥다. 나갈 때 에어컨을 털어놓고 나갔기에 집에 들어오니 시원하다. 큰어머니는 연옥의 방으로 들어가 옷을 갈아입고 나왔다. 형님, 먼저 샤워부터 하시죠. 그래야겠네. 큰어머니는 거실에 있는 욕실로 들어가고 장모는 안방에 있는 욕실로 들어간다. 그러자 곧 큰어머니가 머리에 수건을 두른 채 나온다. 더운데 윤서방도 어서 들어가 샤워를 하게. 샤워기를 틀고 물을 뒤집었으며 나는 이상하게 가라앉은 마음을 달래보려 했다. 뜨거운 물이 식은 생각들을 조금씩 씻어내려갔다. 거실로 나오니 장모님과 큰어머니가 나란히 앉아 과일을 먹고 있었다. 윤서방, 이리 와서 과일 좀 먹게. 예, 큰어머니. 많이 드셨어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자네는 장모에게 참 잘한다지? 그런 말씀 마세요. 제가 뭐 대단한 걸 했다고요. 장모하고 통화만 하면 자네 칭찬뿐이야. 근데 난 아들이 하나라 사위라는 걸 잘 몰라. 괜히 외로워지는 요즘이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큰어머니, 여기 계시는 동안 편히 지내세요. 제가 옆에서 힘이 되어드릴게요. 그녀는 한동안 말이 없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가끔은 이렇게 누군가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일이야. 조용한 공기가 방 안을 감쌌다. 과일 조각을 집어들던 손길이 멈추고 나는 잠시 장모님과 눈을 마주쳤다. 그녀는 잔잔하게 웃으며 말했다. 윤서방, 난 좀 피곤해서 먼저 들어갈게. 큰어머니랑 저녁은 내일 같이 먹자꾸나. 네, 그렇게 하세요. 푹 쉬세요. 장모님이 방으로 들어가고 나도 옷을 챙겨 입었다. 나가기 전 문 쪽으로 향하려다 문득 연옥이 방 앞에 멈춰섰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다. 그 안쪽에선 희미한 숨소리와 함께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고 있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문을 조심스레 닫고 엘리베이터를 향해 걸어 나왔다. 문이 닫히는 순간 나는 다시 한번 생각했다. 이 집안에서 흐르는 감정들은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만큼 가까워지고 있었다. 나는 아내와 함께 가게로 출근하자마자 친구를 만난다는 핑계로 가게를 나섰다. 가게에서 몇 걸음 떨어진 작은 샵으로 들어섰다. 아내는 사장 대신 환한 미소를 머금은 사모님이 반갑게 나를 맞았다. 어머, 윤 사장님에서 오랜만이에요. 오늘따라 분위기 좋아 보이시네요. 장사 잘 되죠? 사장님은 어디 가셨어요? 어유 물결표 우리 사장님은 거래처 미팅 간다고 나가셨어요. 혼자 있으면 심심한데 잘 됐네요. 사모님은 익숙하게 내 앞에 차를 내오며 말했다. 윤 사장님은 휴가 안 가세요? 가야죠. 근데 같이 갈 사람이 없네요. 어머, 그럼 우리 둘이 휴가 한번 떠나야겠어요. 물결표 농담이에요. 농담 물결표 호. 나는 가볍게 웃었다. 그 말, 은근히 설득력 있네요. 근데 오늘은 급히 들른 거라 조만간 다시 올게요. 꼭 오셔야 해요. 윤 사장님 오시면 가게 분위기도 달라진다니까요. 나는 간단히 물건을 사고 돈을 지불한 뒤 인사를 하고 나왔다. 그녀의 눈빛이 잠시 머물렀다. 가게 문을 닫고 나서도 그 미소가 이상하게 오래 남았다. 나는 차를 몰아 연옥이의 아파트로 향했다. 현관문을 열자 그녀가 반갑게 웃으며 나를 맞았다. 자기, 왔어? 그녀는 머리를 느슨하게 묶고 있었고 얇은 집앞 원피스는 햇살에 살짝 비쳤다. 그 모습이 유난히 눈에 들어왔다. 보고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대답 대신 가볍게 손끝으로 그녀의 머리카락을 넘겨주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미소 지으며 고개를 숙였다. 우리는 함께 차를 마시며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햇살이 커튼 사이로 들어와 거실은 부드러운 빛으로 가득했다. 그녀는 가끔 내 어깨에 기대거나 내 손에 손끝을 살짝 얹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조용한 숨결로 서로를 느끼고 있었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응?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멈추기 어려워. 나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나도 그래. 그 순간 시간은 멈춘 듯 했고 밖에서 들려오는 작은 바람 소리조차 두 사람 사이의 정적을 더 깊게 만들었다. 잠시 후 연옥이는 조용히 말했다. 오늘 하루만은 그냥 아무 생각 말자.
나는 그녀의 손을 살며시 감싸주었다. 그 손은 따뜻했고 떨림이 전해졌다. 그건 누구의 잘못도 아닌 서로가 너무 외로웠던 탓이었다. 우리 가게 위층에는 에어로빅과 헬스클럽이 있다. 나는 출근 전 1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가게로 내려갔다. 처제, 연희는? 언니 미장원 갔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준비하던 수표를 내밀었다. 하지만 그녀는 손을 저으며 말했다. 형부, 전 괜찮아요. 돈 있어요. 그래도 받아. 필요할 때 쓰고 부족하면 언제든 말하고. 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잠시 후 강 여사가 들어왔다. 활기차고 사근사근한 말투, 특유의 자신감 있는 표정. 아내도 들어오자 분위기는 화사해졌다. 사모님, 오늘 유난히 예쁘세요. 아니에요. 강 여사님이 훨씬 고우신걸요. A에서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술이라도 한 잔 대접해야겠네요. 호. 나는 웃으며 말했다. 기회 되면 꼭 받겠습니다. 여자들은 칭찬에 웃음꽃이 피고 가게는 한결 따뜻해졌다. 저녁 무렵 전화가 울렸다. 장모님이 받으시더니 순간 놀라며 주저앉으셨다. 처 외삼촌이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었다는 소식이었다. 장모와 아내, 처형은 급히 병원으로 향했고 집엔 나와 큰어머니만 남게 되었다. 한동안 말없이 앉아있다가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큰어머니, 바람도 쐴 겸 밖에서 잠깐 술 한잔 하실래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상가 근처 골목 끝에 있는 포장마차. 불빛은 은은했고 바람은 선선했다. 우리는 조용한 자리에 앉아 소주와 간단한 안주를 시켰다. 나 이래봬도 소주 두 병쯤은 끄떡없어요. 그녀는 웃으며 잔을 채워주었다. 나도 잔을 받아들며 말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잠깐 잊으세요. 다요. 우리는 말없이 잔을 부딪혔다. 잔소리도 위로도 없이. 그저 오늘 하루의 무게를 조금 내려놓기 위해서. 문득 옆 테이블에 앉은 두 사람에게 시선이 갔다. 한눈에 보기에도 나이차가 꽤 있어 보이는 남녀였다. 큰어머니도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다가 작게 혼잣말처럼 말했다. 요즘은 누구랑 함께 있는지가 더 중요하대요. 나이, 조건, 그런 거 다 떠나서. 나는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옆모습엔 바람결이 스쳤고 그 눈빛은 말하지 않은 이야기들이 고여 있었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응? 오늘 밤만은 혼자가 아니셨으면 좋겠어요. 그녀는 짧은 숨을 들이켰다가 조용히 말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우리는 다시 잔을 채웠다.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그 순간만큼은 이 밤이 어디로 흘러갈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나는 술잔을 들고 무심코 앞을 바라보다가 문득 시선을 멈췄다. 멀리 테이블 한쪽에 앉은 남녀가 있었다. 그들의 행동은 조금 과했다. 서로의 얼굴을 가까이 하거나 귀에 속삭이거나 마치 세상엔 둘밖에 없는 듯했다. 내가 입꼬리를 올리자 큰어머니가 나를 이상하다는 듯 바라보았다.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에요. 큰어머니도 이쪽으로 와보세요. 구경거리가 좀 흥미로워서요. 그녀는 웃으며 자리로 다가왔다. 내 옆에 앉은 그녀는 내가 가리킨 쪽을 보더니 순간 눈을 동그랗게 떴다. 어머, 요즘은 이런 데서도 저렇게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웃으며 말했다. 요즘은요, 자기 감정에 솔직한 게 멋이라고 하더라고요. 저 사람들, 부끄러움도 없네요. 큰어머니는 시선을 떼지 못한 채 작게 한숨을 쉬었다. 그래도 누군가와 저렇게 가까워진다는 게 부럽긴 하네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다. 나는 천천히 그녀 쪽으로 의자를 조금 더 당겼다. 그녀는 내 쪽을 힐끗 바라보았지만 거부하지 않았다. 바람이 불어왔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내 팔에 스치고 잠시 동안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나는 그녀의 손등 위에 손을 얹었다. 그녀는 놀란 듯 했지만 손을 치우지 않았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녀는 눈을 감은 채 말했다. 지금 너무 조용해서 내 마음이 더 시끄럽게 느껴져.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 말에 답하듯 손을 조금 더 깊이 감싸주었다. 나도 그래요. 아무 일 없는 척해도 가끔은 이렇게 숨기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불빛이 흔들리고 밤은 깊어져 갔다. 그리고 우리 사이의 침묵도 그 어둠 속에서 천천히 무언가를 넘고 있었다. 큰어머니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섰다. 말없이 앞서 걸어가는 그녀의 뒷모습엔 어딘가 낯선 기운이 느껴졌다. 나는 급히 계산을 마치고 그녀를 따라 나섰다. 조용한 밤거리, 바람이 어깨를 스쳤지만 우리 사이의 공기는 점점 뜨거워지고 있었다. 나는 일부러 아무 말 없이 걸었다. 그러자 그녀가 옆으로 다가와 내 팔에 팔짱을 끼웠다. 윤서방, 우리 이렇게 걷는 거 처음이지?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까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랬던 거지. 집에 가면 그때는 괜찮겠지? 나는 그제야 그녀를 바라보며 작게 웃었다. 정말 괜찮을까요? 응. 오늘만은 그냥 나답게 있어도 돼. 도착한 집은 조용했다. 바깥과는 달리 실내엔 묘한 정적이 흘렀다. 나는 문을 닫고 돌아서자마자 그녀를 가볍게 안았다.
그녀는 놀라지 않았다. 잠시 내 품에 머문 뒤 천천히 몸을 떼며 말했다. 윤서방, 오늘 이 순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게 해줘요. 나는 대답 대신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그 손끝이 떨리고 있었지만 그 떨림 속엔 분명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창밖엔 여전히 어둠이 내려앉아 있었고 집안은 고요했다. 그녀는 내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오늘을 오래 기억할 것 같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그래요. 지금 이 순간 나도 모르게 진심이 나왔어요. 그녀는 나지막이 말했다. 창수 씨, 날 혼자 두지 마요. 내가 기대고 싶은 사람은 당신뿐이야. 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을 더 깊이 감싸 안았다. 밤은 깊어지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저 조용히 서로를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기준이 멀어졌다.